모든 세상이 이성적으로 돌아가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냉정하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대화보다 때로는 감정적인 공감이 더 잘 먹힐 때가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여러분들은 결혼을 해서 인생이 재미없어진 게 아니라 그냥 늙어서 재미가 없어진 거다, 이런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건 공달님이 아직 미혼이라 그렇다, 돈을 많이 벌어보고 결혼해보면 또 다른 세상이 보일 것이다, 이런 내용의 댓글이 몇 개 달려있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또 다른 세상이 보일 수 있겠죠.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원래 사람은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 그리고 현재의 상황을 가지고 내 세계를 구축하고 있거든요. 그게 본인에게 가장 안전한 선택지를 가져다 주니까요. 그래서 아무리 객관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으로 논리적인 답을 내려주더라도 결국 그 사람이 처한 그 상황을 이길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을 살다가 몇 번이나 가치관, 사고의 회로 같은 게 변합니다. 이건 성격이 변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믿었던 종교, 신념 이런 것들이 바뀐다는 거예요. 진보 성향을 가졌던 사람이 갑자기 자본주의와 경제에 대해서 공부하더니 어떻게 잘 얻어 걸려가지고 큰 돈을 번 뒤로 보수 성향으로 바뀌기도 하고, 평생 종교라는 걸 가져본 적 없던 사람이 군대 훈련소에서 초코파이 하나 먹고 갑자기 기독교가 되기도 하죠. 아무튼 그런 것처럼 사람마다 각자 본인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본인에게 이득이 되는 쪽으로 신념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결혼 생활 당연히, 물론 당연히 힘들죠. 과연 대한민국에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평균 결혼 연령대는 점점 높아지고 출산율은 점점 줄어드는 게 온갖 지표로 딱 나타나는데 그걸 모른다면 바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꼭 싱글이 행복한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줏대가 없는 인간이 되어보는 것도 좋다란 말이에요. 제가 말하는 줏대가 없는 인간은 막 남들에게 휘둘리는 그런 가벼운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라 너무 완고한 확증 편향을 갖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럼 좀 더 넓은 바운더리 안에서 세상을 볼 수 있어요. 나의 결혼과 가정은 불행하지만 누군가의 결혼, 가정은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도 있는 거고, 나의 싱글은 외롭고 쓸쓸하지만 누군가에겐 그게 정말 간절히 원하는 자기만의 독립된 시간일 수 있단 말이에요. 막 여러 사람이 모여서 대화를 할 때 가장 목소리가 커지고 막 서로 간에 답답함을 느끼는 대화 주제가 정치나 종교에 대한 얘기가 주 소재로 나올 때잖아요. 정치와 종교 이 두 가지는 극단적으로 치우치기 쉽다는 공통점이 있죠. 막 정치병, 광신도 이런 말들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은 정치나 종교가 자신의 인생을, 나아가서는 세상을 바꿔줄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추종하는 그 종교와 그 정치가 지금 나랑 반대되는 정치관, 종교관을 가진 나와 대립 중인 저 사람의 삶도 바꿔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의 그 바람과는 다르게 그런 자리에서 누가 누구에게 뭐 설득되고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 뭐 설득은커녕 보통은 그냥 감정만 상하고 끝날 거예요. 아, 앞으로 저 새끼하고는 다신 보지 말아야지, 뭐 이런 엔딩이 아니면 다행인 거죠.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논리적인 이해와 설득도 그 사람이 처한 환경에 비하면 크게 와닿지 않기 때문이에요. 저랑 친한 형 중에 도플라밍고라는 형이 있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형인데 그 형이 몇 년 전에 전쟁 파견에 나갔을 때 막 실실 쪼개면서 했던 말 중에 평화를 모르는 아이들의 가치관과 전쟁을 모르는 아이들의 가치관은 다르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전 그 말이 되게 와닿더라고요. 그만큼 사람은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 지배를 받게 돼 있고, 그런 상황에서는 뭐 정의가 무엇이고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보다 그 상황의 개선을 우선시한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요. 뭐 종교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무슨 곱등이를 신으로 숭배하는 사이비 종교단체, 뭐 곱등곱등교가 있다고 해봐요. 거기서는 막 곱등교주가 완전 신이야. 아무튼 그런 단체에 가서 여러분들이 믿는 종교는 가짜고 곱등이는 신이 아니라 곱등이는 곤충이에요, 이런 말을 아무리 논리적으로 해봤자 그 사람들 귀에는 들리지 않아요. 뭐 심지어 파브르가 살아 돌아와서 머리, 가슴, 배 이건 곤충이야, 다리 6개 곤충이야, 이렇게 말해줘도 안 먹힌다고요. 왜냐면 그 사람들에게 곱등이는 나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유일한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과학적인 논리와 접근이 그 사람들에겐 신성 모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성적으로 접근해서 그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람을 빼올 수 있는 확률보다 그 사람에게 어떤 힘든 일이 있었기에 왜 그런 종교에 빠지게 됐는지 물어보고, 그 종교보다 그냥 이 사람의 아픔을 더 감싸주고 도움이 돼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일 때, 차라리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이 사람을 그 종교에서 빼내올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을 거예요. 모든 세상이 이성적으로 돌아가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냉정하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대화보다 때로는 감정적인 공감이 더 잘 먹힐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려면 내 생각과 다른 좀 여러 가지들, 그런 것들을 굳이 내가 뭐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반박하려 하지 않으려는 연습 정도는 해봐야 돼요. 가만히 보면 뭐든지 막 극단적인 것들은 마찰을 불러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인 것보단 그냥 차라리 줏대 없이 이런저런 시점에서 둥글게 보는 게, 좀 넓게 보는 게, 내 세계관을 좀 더 확장시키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뵐게요.